혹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누군가 내 감정을 다 알아챈 적 있으신가요? 이럴 땐 정말 신기하면서도 당황스럽죠. 우리는 감정을 숨기려고 애쓰지만 오히려 그럴수록 더 티가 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역설적 처리라고 부릅니다. 미국 UCLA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억누를수록 뇌의 공감 회로가 더욱 활발하게 반응하여 미묘한 표정, 시선, 몸의 긴장감 같은 비언어적 신호가 오히려 더 강하게 드러난다고 해요. 예를 들어 연인 사이에서 진짜 괜찮아라고 말해도 눈을 피하거나 말수가 줄면 상대는 이미 모든 걸 눈치채죠. 직장에서는 어떨까요? 마찬가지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자리에 앉아만 있어도 어색한 기류가 감정을 고스란히 전합니다. 또한 친구들과 있을 때 억지로 웃어넘기면 그 어색한 미소에 모두가 속마음을 눈치챌 때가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결국 우리는 감정을 숨기려 할수록 오히려 더 드러내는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마음을 갖게 되셨나요? 이제부터는 감정을 더 제대로 숨겨야겠다고 생각하셨나요? 저는 반대로 이런 모습들은 약함이 아니라 인간다움의 증거가 아닐까 하고 생각했어요. 어쩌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용기이자 서로에게 신뢰를 주는 방법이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